오늘 저희가 해볼 것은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마을운동중앙회 청년홍보단 새럽 이 기 새마을청년의 최인영입니다. 오늘 저희가 해볼 것은요.
목사로 왔습니다. 목사로 왔습니다.
아니, 저번에 도전 새마을운동 골든벨에서 패배하셨던 저희 새럽 일 기 선배님 아니세요?
아, 그때 패배한 설욕을 오늘 치르기 위해서 제가 또 새롭게 새마을 젠가를 만들어서 왔습니다.
오, 새마을 전, 젠가 만들어서 오신 건가요?
네.
아, 그러면은 너무 선배님한테 편파적인 거 아니에요?
아, 그, 이게 또 저한테 편파적일 수는 없으니까 여러 저의 지인분들께 새마을 운동에 대해서 물어보고 어떤 질문을 던지면 좋을지 제가 받아서 왔습니다.
네. 음. 아, 그럼 여기 어떤 것들이 있는 거예요?
저도 잘 몰라요.
아. <laughs>
<laughs> 왜냐면은 알면 제가 알면은 또 너무 편파적일까봐 저도 모르게 꽁꽁 숨겨서 왔습니다.
음.
네, 새마을 젠가는 젠가를 먼저 쓰러뜨린 사람이 지는 거고요.
네.
이 젠가를 하나 뽑으면 그 안에 새마을 관련된 질문이 있는데 그걸 상대방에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질문에 답하지 못하거나 젠가를 먼저 쓰러뜨리면 패배.
음. 자, 그러면은 한번 새마을 젠가 시작해 볼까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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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laughs>
네, 제가 이겼으니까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걸 해보겠습니다.
나의 새마을 정신 자랑입니다. 자랑해 주시죠.
아, 저의 새마을 정신은요. 근면, 자조, 협동.
오.
이 세 가지의 모토를 꼭 일상 속에 지니고 다니는 게 저희 새마을 정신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해보겠습니다.
저는 팔 번. <laughs> 어, 어, 생각보다 잘 안 되죠? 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두 번째 고비가 찾아왔습니다.
아, 팔 번 말고 삼십팔 번 하면 안 되나요?
아, 하세요, 하세요.
<laughs>
오.
내가 새마을에 입덕한 계기입니다.
오. 오.
새마을에 입덕한 계기가 어떻게 되시죠?
일단 저는 솔직히 새럽 활동을 하면서 새마을 운동에 정말 많이 입덕을 했어요. 이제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새마을 운동을 홍보하는 일을 하려면은 당연히 제가 제일 많이 알아야 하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취재도 다니고 공부도 하고 그 새마을 운동 뭔가 기록물이나 아카이브를 되게 열심히 봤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 볼수록 좀 더 fall in love를 하기도 하고, 사실 새마을운동 지도자분들을 한 번이라도 만나보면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소신과 열정과 이때까지 해왔던 일들에 진짜 감동을 많이 받거든요. 뭔가 닮고 싶은 어른? 나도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이 저를 이렇게 셀럽으로서 활동하고 새마을운동에 입덕을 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제 차례인가요? 아, 치졸한데요?
<laughs> 네, 하시죠.
한 개라도 쓰러지면 지는 건가요?
<laughs> 네.
섭섭한데요.
섭섭한데요.
저는 이십 번.
오.
오.
어, 이건 좀.
새마을로 삼행시입니다. 제가 운 띄워 드릴 테니까 즉석에서 바로 하실 수 있죠?
아. 네.
자, 새,
새마을은
으. <laughs> 다시.
엣지. <laughs>
마,
마을 공동체에서
오, 을.
얼마나 중요한 존재게요.
오! 저도 치졸하게 썼겠습니다. 오, 잘하시네요.
다, 당연하죠. <laughs> 제가 얼마나 준비를 해왔다고요. <laughs> 네.
뽑으셔요. 아, 밑에 걸 뽑아서 좀 아슬아슬한데요.
어, 제가 뽑은 거는,
음. 아.
제가 이번에 뽑은 젠가는 새마을운동 기록물에 대한 생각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새마을운동 기록물은 이번 새럽 이 기의 주요 미션이에요. 일 기와 다르게 이 기에서는 새마을운동 기록물을 되게 꾸준히 다루고 있고, 저도 이제 새럽 활동을 하면서 실제로 이제 새마을운동 기록물을 볼 수 있는 영광을 되게 많이 얻었었는데, 음, 일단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가 된 만큼 되게 그 의미를 이미 인정을 받은 것들이고, 사실 저는 저도 새마을운동 기록물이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왜냐면 뭔가 되게 오래된 뭐 많은 예산을 투자해서 만든 건축물 이런 게 아니라 사실 새마을운동이라는 마음을 가지고 행동해왔던 모든 분들의 그런 이야기가 새마을운동 기록물이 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새마을운동 기록물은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저처럼 나도 미래에 새마을운동 기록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희망으로 새마을운동을 이어가게 할 수 있는 뭔가 그런 좀 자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책상만 흔들려도 빠질 것 같아요.
오.
짠! 세계로 뻗어가는 새마을운동에 대한 생각입니다. 굉장히 학술적인 <laughs> 질문인데요. 대답해 보시죠.
아, 세계로 뻗어나간 새마을 운동이란 일단은, 어, 많은 <laughs> 엣지.
너무 긴데요? <laughs>
<laughs> 이게 처음에는 새마을 운동이 어떻게 세계로 뻗어나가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많은, 어, 국가들에게 새마을 운동이 뻗어나가면서 저희 나라가 이루었던 한강의 기적처럼 다른 나라들이, 어, 점차 새마을 운동을 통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되게 자부심? 흔히 말하는 국뽕이 <laughs> 차올랐던 것 같아요.
음, 국뽕. 저희가 지금 상대를 빨리 넉다운 시키려고 굉장히 치졸하게 쌓고 있거든요. <laughs> 어,
오, 오, 오.
오, 굉장히, 어? 이렇게까지 어? 괜찮아요? 제발.
제발. 와! 새럽 활동 꿀팁입니다. 네, 새럽 활동을 일 기, 이 기 두 번 다 하셨잖아요.
네.
두 번 다 하시면서 활동 꿀팁이 있을까요?
일단은 영상을 잘 찍으면 편해요. <laughs> 당연하죠.
어,
저는 일단 영상학과니까. 일단 영상을 잘 다룰 수 있으면은 내가 하고자 하는 컨텐츠를 표현할 수 있는 능력에서 굉장히 풍부하고요. 그리고 꿀팁이 있다면 조금 머물고 있는 자리에서 벗어나 다른 곳으로 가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은 저는 일단은 혼자 미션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뭔가 일기 선배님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저희가 다른 새마을운동 본부로 간다든지 뭔가 취재를 가고 한다는 식으로 되게 다양하게 새마을 운동의 생생한 현장감을 담기 위한 컨텐츠에 초점을 많이 뒀었거든요.
음,
그래서 활동 꿀팁은 뭔가 내가 머물고 있는 자리에서만 매달 컨텐츠를 뽑아내기보다는 새로운 사람, 새로운 장소에서 새마을 운동에 대한 다양한 컨텐츠를 생각해서 만드는 게 바로 셀럽의 자질이 아닐까. 네, 그런 마음이면 조금 더 풍성하게 새마을 운동의 젊은 감각을 더 많이 홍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밑동가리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너무 쉽게 뽑히죠? 아, 진짜.
짠! <laughs> 오, 새럽 삼 기에게 한마디입니다.
어.
아까 제가 한 대답이랑 되게 유사한 맥락인 것 같아요. 과연 새럽 일 기 선배님은 내년에 삼 기 분들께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을까요?
아, 네. 저는 일 기를 직접 새럽 활동을 하고 이 기를 이제 새마을 청년분과 함께 이제 게스트로 간간히 출, 출연해서 새마을 운동 기록물에 대해서 좀 더 플러스적으로 배워가는 것 같은데, 어, 상계분들에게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컨텐츠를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지금처럼 뭐 젠가 게임이라든지 아니면은
오.
<laughs> 네, 일상 속에 있는 나의 새마을이라든지 네, 이런 것들을 진짜 내 일상 속에 있는 새마을을 어떻게 전달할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컨텐츠적으로 그렇게 너무 깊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오, 근데 진짜 일기 선배님이셔서 그런지 되게 관철하는 <laughs> 이야기였어요. 왜냐면은 이 셀럽이 되게 조건도 좋고 너무너무 재밌는 활동인데 새마을 운동이라는 조금 생소한 젊은 분들에게 생소한 것을 홍보한다 생각하니까 이걸 되게 어렵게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물론 저희도 조금 도전할 때 걱정은 됐었어요. 근데 한번 뭔가 새마을 운동을 접하기 시작하면 나의 일상의 모든 게 새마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콘텐츠를 뽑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선배님 말씀처럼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시길. 파이팅!
파이팅.
하나도 이상하지 않아요.
우와!
와, 오늘도
와, 우, 선배님 최고.
아,
우.
아, 제가 또 이렇게 이기면을 세워주기 위해.
네, 이렇게 여러분 이게 새로 치고 오는 물이 무섭다고 이제 새럽 이 기가 벌써 두 번이나 우승을 했는데요.
<laughs> 음,
일 기 선배님께서 이렇게 재밌는 게임을 가져오셨음에도 불구하고 패배를 하셨어요. 어떡해요.
정말 얄밉네요. <laughs>
<laughs> 자, 오늘 활동 소감 어떠셨는지.
나, 네, 이렇게, 아, 저번에 패배의 설력을 씻고자 이렇게 왔는데 또 패배할 줄 몰랐고요.
<laughs> 네.
그래도 어, 이렇게 재밌는 젠가 게임을 통해서 새마을 운동에 대해서 더 알아갈 수 있고 각자의 생각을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다음번에는 꼭 이기도록 또 가져오겠습니다, 제가.
와, 저도 뭔가 이렇게 누군가 저에게 이렇게 질문을 해준 적이 많이 없어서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새럽 이 기의 생각을 뭔가 얘기하는 게 기회가 없었는데 선배님 덕분에 새마을 젠가라는 재밌는 게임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네, 너무 재밌었고요. 또 이제, 어, 두 번이나 패배를 하신 우리 <laughs> 일기 선배님께서 다음 세 번째는 과연 어떤 게임을 가져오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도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네.